가치 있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TV를 보는데 이런 제목의 방송이 있었습니다. 시사 교양 프로그램인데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요즘 책방 책 읽어드립니다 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설민석이라고 하는 국사 선생님이 나와가지고 이 책을 자기가 읽은 책을 가리켜서 이렇게 좀 요약적으로 이제 설명해주는 그 책의 어떤 구조를 좀 설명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좀처럼 읽기 힘든 책들을 요약적으로 설명해주고 그래서 실제로 어려운 책들의 접근을 좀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그 프로그램을 봤을 때 이제 선정된 도서가 이 단테의 신곡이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여러분 단테의 신곡 들어보셨습니까? 이름만 들어봐도 뭐 벌써 되게 어려운 책 같잖아요. 예, 그 지옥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내용이 있었어요. 재미있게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갑자기 우리는 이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높아질까? 요즘 시대는 왜 이렇게 인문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좀 이렇게 살펴보고 있나? 제가 지금 사실 눈이 좀 부셔가지고 이게 조명이 <laughs> 바뀌니까 눈이 굉장히 부시네요. 여러분 인문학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는 요즘 시대인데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가 이런 느낌이 좀 떠올랐어요. 뭐냐 하면 현대 시대는 더 이상 먹고 사는 문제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너무 크게 좀 다가오는 시대였잖아요. 근데 지금 시대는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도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넘어서서 어떻게 사는 것이 좀 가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하기 시작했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뭐에 대한 접근을 이제 하기 시작했냐면 인문학에 대한 접근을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전까지 우리네 삶의 본질적인 문제는 먹고 사는 문제였죠. 그런데 이제 시대가 좀 바뀌어서 먹고 사는 문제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초점으로 바꾸게 된 겁니다. 인문학을 통해서 인류가 궁금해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부요하게 사는 방법이 아니라 바르게 사는 방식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제 탐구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사람답게 사는 거, 이게 쉽게 설명하면 이런 질문입니다. 나는 좀 제대로 살고 있나? 여러분 제대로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런 질문을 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세상보다 조금 뒤처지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이미 여기에 대한 질문에 해답을 얻으려고 상당히 많은 문학을 읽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잘 살고 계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이 한 해가 저물어가는 시점에서 좀 적절한 질문인 것 같아요. 2019년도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우리 정말 잘 살아왔는지를 점검해보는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요나서를 통해서 현대 인문학의 한 토막을 좀 발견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오늘 본문으로 좀 들어가 보길 원하는데 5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갔습니다. 그 성읍은 니느웨라고 하는 성읍입니다. 요나는 그 니느웨라고 하는 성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그의 기대는 너무나도 분명했어요. 이 요나의 본 마음은 이 니느웨라고 하는 땅이 구원을 얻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좀 멸망당하기를 원했던 마음이 굉장히 강했을 겁니다. 니느웨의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던 요나의 속마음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니느웨가 불바다가 되는 것을 보기를 원했을 겁니다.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요나는 니느웨의 오직 심판의 메시지만을 전달합니다. 우리가 좀 이 부분 좀 함께 살펴보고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3장의 말씀 좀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3장 4절 말씀인데요. 우리 앞장이니까 한 장만 넘겨서 읽어보겠습니다. 3장 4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여러분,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 단어 굉장히 완곡하게 번역된 단어라고 지난번에 이야기했었습니다. 이 단어가 창세기 19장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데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사건에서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창세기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9장인데요. 그 성읍과 온 들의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이렇게 표현해요. 이 엎어 멸하셨다라고 하는 단어가 지금 요나가 선포한 이 복음의 메시지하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이 번역이 요나서에서는 무너지리라 라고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번역됐지만 사실은 조금 무시무시한 번역이기도 합니다. 요나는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를 니느웨에 전한 겁니다. 이 표현이 요나가 전한 선교적 말씀을 요약적으로 보여주는 것인지 아니면 진짜 그런 메시지만을 전한 것인지는 좀 모호합니다. 요나가 진짜 다니면서 니느웨는 폭발할 거야, 다 엎어질 거야, 뭐 이렇게 전달한 건지 아니면 요나의 메시지를 좀 요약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말에 드러나는 두 가지 의미를 좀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다 엎어 멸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의미는, 첫 번째는 요나가 볼 때 니느웨의 죄악상은 소돔과 고모라의 시절과 매우 비슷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땅은 죄악의 대명사잖아요. 구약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이제 마땅히 심판하시기에 마땅한 그런 성읍을 대표하는 거였고, 요나가 바라볼 때도 이 니느웨라고 하는 땅은 그렇게 좀 죄악이 관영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한 땅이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죄악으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켜야만 하는 정의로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이 단어에 사실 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 메시지를 이제 니느웨에 이렇게 전하는 요나가 이제 그 메시지를 니느웨 땅에 이렇게 전하면서 드는 마음은 뭐냐면, 이렇게 악독한 마을은 혹은 도시는 혹은 수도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엎어서 멸하실 정도로, 갈아엎어서 멸하실 정도로 굉장히 죄악이 관영한 땅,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를 그런 식으로 드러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 의미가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나의 메시지 속에는 해결책이라고는 단 한마디도 나타나 있지 않죠. 요나의 머릿속에는 니느웨 땅이라고 하는 곳이 그렇게 멸망해도 전혀 어색할 것이 없는 굉장히 악독한 땅이었다는 뜻입니다. 조금만 참고 문헌을 좀 살펴보면 니느웨는 그렇게 진짜 악독한 땅이었습니다. 되게 죄악이 관영한 땅이었고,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셔도 전혀 이상하게 여길 수 없는 그런 굉장히 악한 땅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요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가르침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설득의 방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이 박넝쿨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6절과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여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갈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여러분, 이 박넝쿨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박넝쿨을 예비하셨어요. 그 박넝쿨의 용도는 뭐냐 하면 지금 요나의 머리에 내리쬐고 있는 햇빛을 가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나의 머리를 위해서 그늘이 지게 해서 이 한낮에 따가운 햇빛을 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거죠. 여러분, 해가 이렇게 동쪽에서 뜨잖아요. 근데 5절에 보면 요나가 성읍 동쪽으로 이제 가서 앉아 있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당연히 해는 동쪽에서 뜨니까 해가 뜰 때 가장 많이 영향을 받는 곳에 하나님은 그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이렇게 딱 예비하신 거예요. 그래서 한낮의 뜨거움을 좀 피할 수 있도록 이렇게 피할 길을 좀 만들어 주신 겁니다. 근데 그 박넝쿨이요, 하루를 못 가게 돼요. 이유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벌레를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재미있습니다. 새벽에 벌레가 박넝쿨을 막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새벽이 지나면 아침이 오게 되면 또 아침이 오게 되고 아침이 오면 해가 뜨게 됩니다. 요나 입장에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나는 다음날 아침이 크게 두렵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박넝쿨은 그 자리에 있을 거니까요. 근데 밤새 벌레가 이 박넝쿨을 다 갉아먹은 겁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제 뜨거운 햇빛을 다 받아야 되는 입장에 있게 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반응할까요? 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께서 뜨거운 동풍을 함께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 너무 장난꾸러기 같습니다. 그죠? 박넝쿨도 예비했다가 벌레도 예비했다가 또 이게 충분히 햇빛만으로 뜨거운데 뜨거운 동풍도 함께 예비하셔가지고 아주 요나를 죽을 지경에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 고통을 요나가 묘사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표현은 요나서 4장밖에 안 되는 짧은 요나서지만 자주 등장합니다. 요나의 입을 통해서 말입니다. 죽어버리겠다, 죽고 싶다, 죽겠다, 나를 바다에 던져라. 뭐 이런 표현들은 요나서 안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이런 표현은 요나의 성격을 묘사해 주는 것 같아요. 이 수틀리면 그냥 죽기를 구합니다. 안 해, 이거 뭐 죽어버릴 거야. 이런 표현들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이 중고등부 담당하고 있는데 종종 듣습니다. 애들이 이렇게 뭔가 요구하잖아요. 근데 안 돼 그러면 아, 안 해! 막 이렇게 막 삐져나가고 막 이럽니다. 꼭 요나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참으로 인내가 없는 인물인 것 같기도 해요. 어제 제자훈련 종강하면서 이 성숙한 신자에게 요구되는 덕목 중에 하나가 인내라고 가르쳤는데 어쩌면 요나는 그렇게 성숙한 신앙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만 자기에게 불이익이 오면 금방 불평하고 하나님을 외면해버리는 모습이 진짜 신앙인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 너무나도 다행스러운 것은 뭐냐 하면 요나를 설득하시는 하나님이 그런 인내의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이 부분 좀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인내가 없으신 분인데 우리에게 인내를 요구한다면 어쩌면 좀 불합리한 일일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참 오래 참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는 것만 봐도 정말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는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제가 중고등부 아이들을 볼 때마다 늘 저를 떠올립니다. 저놈의 자식을 패고 싶지만 팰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를 향해서 너무너무 오래 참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우리가 설명해보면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증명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해서 굉장히 오래 참고 계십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네, 지금부터는 아무런 논리가 없습니다. 여기 뭔가 신비한 의미가 있는 것처럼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런 논리도 없습니다. 요나의 변은 이거예요. 내가 성내다가 죽어도 하나님 내가 옳습니다. 이 박넝쿨을 이렇게 있다가 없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책임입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고난과 고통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의 책임이에요. 이렇게 이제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논리가 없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저는 굉장히 답답함을 느꼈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그냥 화를 내면서 죽어도 옳다고 주장하는 것이 바로 요나입니다. 이 대목에서 요나라는 선지자가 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고 있는가 다시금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무논리의 요나를 설득하기 시작하십니다. 정말 긴 인내가 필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마무리하는 절인데요. 하나님의 설득하는 과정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겁니다. 너는 박넝쿨을 아꼈고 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아꼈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좌측과 우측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아끼는 분으로 소개합니다. 이건 이제 죄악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지 못하는 굉장히 어리숙한, 그리고 좀 굉장히 좀 미흡한, 미성숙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죄인이라고 봐도 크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분이고 너는 박넝쿨을 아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죠. 너는 박넝쿨을 아꼈잖아. 그런데 나는 사람을 아낀다. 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싶은 포인트는 요나의 가치입니다. 자신의 머리를 시원하게 해줄 박넝쿨과 자신의 마음에 전혀 들지 않아서 멸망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을 저울질하는 요나의 가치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박넝쿨을 선택하는 요나의 모습이 진짜 옳은 것인가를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이 표현에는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나는 니느웨라고 하는 땅을 만들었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만들었고 그래서 내가 그곳의 사람들을 아끼고 용서하는 것이 어떻게 불합리한 일이 될 수 있겠니? 그런데 너는 네가 만들지도 재배하지도 않은 가치 없는 박넝쿨에 그렇게 가치를 부여하고 있으니 이게 지금 서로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를 물어보는 겁니다. 아무리 죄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요나가 아끼고 있는 이 박넝쿨보다 니느웨의 사람들이 더 귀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네, 이 말은 죄인을 우리가 가진 어떤 것들보다 우리의 머리를 좀 시원하게 해주는 어떤 존재보다 훨씬 더 귀하냐라고 하는 것을 묻는 질문과 동일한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이런 질문 앞에 설 때 우리는 당연히 사람이 더 귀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인문학적 소양이 없어도 당연히 우리가 가진 어떤 것들보다 인간이 더 귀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타짜라는 영화 2, 타짜 2, One Eyed Jack이라는 영화를 이렇게 보면서 이제 그런 장면이 하나 등장해요. 자전거를 막 이렇게 주인공이 타고 가다가 벤츠를 탁 받아요. 그럼 여러분, 자동차와 자전거가 부딪히면 당연히 우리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이 자전거에 타 있는 사람의 안전을 먼저 걱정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이 벤츠에 탄 아저씨가 이렇게 문에서 딱 내려가지고 처음 맺는 대사가 뭐냐면, 야, 너 이 문짝이 얼마짜리인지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하나 담겨 있죠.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사고가 나서 자전거가 찌그러지고 사람이 다쳤는데 벤치에 탄 사람은 그 사람보다도 뭐가 더 귀하다라고 여기는 거냐면 이 벤치의 문짝이 훨씬 더 가치 있다는 거예요. 박넝쿨과 사람들을 비교할 수 있겠냐? 하나님의 이유는 이겁니다. 너의 가치는 도대체 뭐냐? 선지자인 네가 어디에 지금 더 많은 가치를 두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 박넝쿨이라는 자리에 다른 것을 넣어서 생각해 보면 쉽게 우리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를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우리를 좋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들, 우리가 재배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얻게 된 것들을 다 한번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것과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 혹은 여러분들이 가장 죄인처럼 여기는 어떤 사람들을 놓고 한번 저울질 해 보십시오. 이걸 포기하면서 그 사람들을 얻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요나와 동일한 질문 앞에 마주하게 될 겁니다. 박넝쿨이라는 자리에 돈을 넣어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너의 머리를 시원하게 해줄 돈보다 니느웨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질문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이라고 답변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도 우리가 가진 것보다 인간이 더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많은 인문학이 말하는 인간의 가치는 물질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이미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문학도 예수님 모르는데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의 행복은 가진 것이 결정하지 않습니다. 벤츠가 당신의 행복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인문학이요. 기독교가 아니라 인문학이요. 우리도 동일하게 박넝쿨이라는 자리에 우리가 아끼는 모든 것을 넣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우리가 아끼는 모든 존재들은 요나의 벗겨진 머리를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것보다 매우 유용한 것들일 겁니다. 돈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리나. 하나님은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들보다 사람이 더 중요하다. 할렐루야. 그것들보다 사람이 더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게 우리가 전도해야 될 이유가 되지요. 꽤나 오래전에 이런 뉴스를 봤습니다. 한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임대 아파트와 그냥 아파트 사이에 펼쳐진 이렇게 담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 아파트인데요. 한쪽은 임대 아파트고 한쪽은 일반 아파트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담이 이렇게 쫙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 임대 아파트에서 사는 학생들이 학교를 가는데 한참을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뉴스를 보고 이기주라고 하는 작가가 언어의 온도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짧은 단상을 이야기했습니다. 인류의 불행 중 상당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선을 긋는 행위에서 비롯되지 않던가. 여기서 좀 이렇게 감동이 여러분 있어야 되는데요. 제가 정말 책을 열심히 읽거든요. 시간이 없지만 제가 열심히 책을 읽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정말 좋은 책입니다. 이기주의 언어의 온도라는 책인데 라디오에서 꽤 많이 선전했던 그런 책이거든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인류의 불행 중 상당수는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선을 긋는 행위에서 비롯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상당수의 불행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선을 긋는 행위에서 비롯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 뉴스를 보면서 이렇게 선을 그어버린 아파트에 기독교인이 정말 한 명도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지 않겠죠. 그렇게 아파트가 크고 넓은데 일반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기독교인이 한 명도 없었을까? 누군가는 그 선보다, 그래서 떨어지는 집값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왜 선뜻 이야기하지 못했을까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에게 박넝쿨이 자신의 떨어지는 집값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박넝쿨은 무엇일까 생각해 볼 가치 있지 않습니까? 혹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박넝쿨보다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한 가치를 더 폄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요나서의 제목이 니느웨를 향하여가 아니라 요나서인 이유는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와야 할 대상이 이 니느웨가 아니라 요나이기 때문인지 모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이 박넝쿨을 아끼는 요나의 모습과 같은 그런 모습은 없는지 한번 생각하고 회개해 봐야 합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인데 요나서 4장의 마무리는 모든 성경 중에서 가장 허무합니다. 요나가 딱 변화된 모습이 나오면서 뭔가 한 지점 이렇게 탁 날렸다면 저도 설교할 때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요나를 보십시오. 요나가 이렇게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요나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설득으로 요나서 4장은 마무리가 됩니다. 이후에 요나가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문학적으로 이것을 우리가 생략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생략하는 거예요. 마땅히 그런 것을 생략해버리는 거. 생략의 의도는 이거죠. 너무도 당연해서 말할 가치도 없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의 가치가 박넝쿨보다 더 귀하다라고 하는 사실은 굳이 묘사하면서 설명할 필요 없이 너무너무 당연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자는 아마 생략해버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새생명 축제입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쩌면 이 요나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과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맞이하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손가락질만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될 박넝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귀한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이런 박넝쿨을 주십시오, 저런 박넝쿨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데서 그치는 신앙인이 되겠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좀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박넝쿨을 포기하며 한 영혼을 얻을 수 있는 넓은 마음, 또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남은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 찬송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